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로또 천백칠십삼 회 어, 여러분들 분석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주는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어, 최근에 이제 공개 방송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약수 자료죠. 지난주도 이십팔 번이 역시 어, 잘 안 나와줬습니다. 제외가 됐고, 제가 이제 천백칠십 회차 때부터 지금 공개 방송에서 삼 주째 어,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. 아직까지는 다행히 에, 이렇게 좀 완제가 되고 있네요. 근데 아, 아쉽게도 여러분들 이번 주에는 어, 해당 번호가 없습니다. 근데 이렇게 없을 때도 있어요, 여러분들. 그리고 요게 뭐 구십 퍼센트 확률의 좀 약수 자료이기 때문에, 예, 그래서 이제 지금 삼 주 연속 소개를 해드려서 잘 제외가 됐지만 이번 주에는 좀 없어서 아쉽습니다. 그래서 어, 뭐 요거를 아예 없다고 해서 안 보여드리는 것보다는 다른 거, 다른 좀 약수가 될 만한 자료를 좀 보여드릴 텐데, 어떻게 보면 되게 독이 든 성배일 수가 있어요. 어, 만약에 이 지금 제가 이제 보여드릴 흐름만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보시고 혹하실 수가 있는, 예, 좀 그런 흐름의 자료거든요. 근데 로저는 개인적으로 어, 좀 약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생각이 돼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난주 천백칠십이 회 당첨번호에 칠 번이 나왔어요. 여러분들 당번으로. 그죠? 이 칠 번이 당첨번호로 나온 이유에 대해서 일단은 먼저 말씀을 드려야 돼요. 자, 보시면은요, 최근에 이십육 번 나오고 삼십팔 번 나오고 칠 번이 나오고 칠 번이 나왔어요. 이십육 나오고 삼십팔 나오고 칠 나오고 칠 번이 나왔어요. 근데 이게 처음이 아닙니다. 세 번째거든요, 지금 이 흐름이. 자, 여기 조금만 내려가서 보면은 요때부터 볼게요, 여러분들. 천백오십사 회 때 이십육 나오고 삼십팔 나오고 칠 번 나오고 칠 번이 나왔어요. 그리고 바로 또 여기 보시면은 오십칠, 오십팔, 오십구, 육십 보시면 이십육 나오고 삼십팔 나오고 칠 나오니까 뭐가 나와요? 칠이 나왔습니다. 이해가 되시죠? 이십육, 삼십팔, 칠, 칠, 이십육, 삼십팔, 칠, 칠. 그래서 보시면은 이십육, 삼십팔, 칠, 칠 번 요렇게 해서 지난주에 천백칠십이 회 때 칠 번이 또 나올 수가 있었다. 여러분들 요렇게 일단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, 참 로또 흐름이 무작위 추첨인데도 불구하고 참 재미있죠. 신기하기도 하고. 근데 이제 여기서 에, 하나가 또 이어진 번호들이 있어요. 자, 이제 다시 그럼 이쪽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공통적으로 또 잡히는 번호 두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여기까지는 다 이해가 되셨을 거예요. 이십육 나오고 삼십팔 나오면 칠 번 나오고 칠 번 나온다. 그죠? 그 다음에 어, 또 공통적으로 잡히는 번호가 두 수가 있습니다. 요 두 개를 동그라미를 치면은 음, 여기 이십 번, 삼십칠 번이에요.
이십육, 삼십팔, 칠, 칠, 이십, 삼십칠. 자, 그리고 또 여기서 가면은 이십육, 삼십팔, 칠, 칠, 이십, 삼십칠. 그죠? 요렇게 이어지고 있어요. 그러면은 여길로 올라가서 이십육, 삼십팔, 칠, 칠 나왔으니까 뭐예요, 여러분들? 이제 나올 번호들이 뭡니까? 여기 있는 이십 번하고 삼십칠 번이겠죠. 그죠? 이 흐름이 이 흐름대로 이어진다면은 이십 번과 삼십칠 번이란 말이에요. 저는 이게 어, 끊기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나오더라도 두 수가 다 터질 가능성은 없다라고 좀 로저는 생각이 되기 때문에 어, 이십 번하고 삼십칠 번은 이번 주에 좀 약수, 어, 약수지 않을까 요렇게 좀 생각이 돼요. 이 흐름이 이제는 좀 끊기지 않을까 어, 생각이 되고, 만약에 뭐 이 둘 중에서 보신다면은 둘 다 터질 가능성은 제가 볼 때는 없을 것 같고요. 보시더라도 둘 중에 한 수만, 예, 둘 중에 한 수만 만약에 챙겨가실 거면 챙겨가 보시고, 어, 둘 다는 같이는 절대 웬만하면 가져가시지 않으시는 걸 로저 한번 좀 추천드려 볼게요. 그래서 요거 여러분들 독이 든 성배, 여러분들에게 독이 되실 수도 있고 약이 될 수도 있는, 예, 그런 자료겠죠. 로저는 요거를 좀 약수로, 어, 여러분들에게 좀 추천을 드릴게요. 그래서 요 자료, 요 약수 자료를 좀 대신해서 요거를 좀 대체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꼭 좀 제외가 돼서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자, 그리고 다음 자료는, 자, 이번 주 요, 어, 썸네일 자료가 요렇게 일 구스라고 제가 이제 적어놨는데, 어, 지난주 천백칠십이 회는, 어, 이제 제가 금요일날 여러분들 올린 영상에서 이제 사 구스를 여러분들 좀 추천을 강력하게 드려봤죠. 그래서, 어, 돈구스도 나올 수 있는, 예, 그래서 이십사 번과 사십사 번이 나왔어요. 근데 그런 비슷한, 음, 지난주에는 좀 적중을 잘 해줬는데, 이번 주도 자료만 보면은 어, 나올 것 같거든요. 근데 뭐 항상 또 정말 모르는 게 로또잖아요. 그죠? 근데 일단은 좀 요번 주에 좀 나와줬으면 좋겠네요. 제가 이제 보는 게 요번 주 일 구스인데, 자, 칠 번하고 구 번이 지난주에 여러분들 일 구짜리 그리고 이 구짜리로 나왔어요. 칠 번, 구 번이, 어, 로또 역사상 일 구랑 이 구에 당첨번호로 같이 나왔을 때 일 구수가 백 퍼센트 지금 당첨번호로 나오고 있습니다. 그 다음 주에. 자, 보시면은, 자, 여기서부터 볼게요. 로또 삼십일 회 때 칠 번, 구 번이 일, 이 구로 처음 같이 나왔거든요. 자, 얘네가 나온 다음에 보시면 그 다음 주에 일 끝, 일 끝, 일 끝, 일 끝, 일 끝수, 일 끝수, 일 끝수, 일 끝수, 일 끝수, 일 끝수. 보시다시피 칠 번, 구 번이라는 번호가 어, 로또 역사상 일 구와 이 구에 나왔을 때 그 다음 주 당첨번호에는 여러분들이 지금 눈으로 보시다시피 일 끝수는 안 나온 적이 없어요. 일 끝수는. 어, 그래서 과연 어, 이 지금 로또가 시작된 이래 한 번도 어, 일단은 안 나온 적이 없는 요 일 끝수가 과연 이번 주에도 과연 나와줄지, 예, 요게 일단은 이제 첫 번째 드릴, 보여드릴 자료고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, 자, 지난주 여러분들 사십 번대가 많이 나왔어요. 그죠? 뽀볼까지 해가지고 어, 이렇게 한 사수가, 사자로 시작하는 번호가 사수가 나오는 회차인데, 어, 로또 역사상 또 찾아봤습니다. 요 사십 번이 사구로 오면서 뽀볼까지, 어, 사십 번대가 이렇게 사수가 나온 다음 주에 어, 특징을 보니까 역시 여러분들이 지금 눈으로 보시다시피 뭐예요? 일 동 끝, 일 동 끝. 일 구수가 요 사십 번이 사구로 나온 기준으로 뽀볼까지 사수가 나온 다음 주에는 어, 일 구수가 이렇게 나오고 있다라는 거. 그죠? 그래서 요거를 봤을 때도 일 구수, 요거를 봤을 때도 일 구수. 그죠? 그리고 이제 지난주 당첨번호죠. 칠 번, 구 번, 사십이 번. 얘네 삼수가 당첨번호로 같이 나왔을 때도 항상 일 구수가 이렇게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이번 주 여러분들 천백칠십삼 회 때, 어, 여러분들이 좀 고정수를, 어, 찾을 준비를 하셔야 되는 끝수는 요 일 끝수에서 좀 한번 당첨번호를 좀 찾을 준비를 해보시는 게 어떨까 좀 생각이 돼요. 요런 명분들이 있기 때문에. 그래서, 어, 이번 주에 한번 일 끝수에서 여러분들 한번 당첨번호를 잡을 준비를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첫 번째 영상 마치고요. 어, 또 제가 좋은 자료가 있으면 두 번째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